네, 안녕하세요. 공석찬입니다. 저는 에듀윌에서 주택관리사 이십 회를 합격하고 전기산업기사를 준비를 하게 되었는데요. 주택관리사 합격을 하고 소장으로 실무를 나가려고 하다 보니까 좀 나이가 어린 것도 있고 경력이 없다 보니 그쪽 관련 분야에서 전기 자격증을 요구를 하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전기 자격증이 필요해서 공부를 하게 되었습니다. 이론 공부를 한 다음에 바로 문제를 많이 풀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론 듣고 나서 문제를 바로 접목하니까 생각도 바로 나고, 음, 틀린 게 있더라도 바로바로 이해가 잘 됐거든요. 그래서 좀 너무 문, 이론만 다 들은 다음에 문제를 풀기보다는 어, 과목 과목 나눠져 있는 거를 어, 어, 일 단원 한번 들은 다음에 일 단원에 대한 문제를 풀고 그런 식으로 공부를 하는 게 좀 더 효율적으로 공부가 잘 되었습니다. 전기 일 차 공부할 때 에듀윌 책 같은 경우에는 이론 다음에 문제, 이론, 문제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더라고요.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공부할 때도 이론 한 다음에 바로 문제를 풀 수가 있어서 실전에서 바로 도움이 많이 되었고요. 전기 산업기사 공부할 때 처음부터 좀 많이 힘들더라고요. 좀 어, 진도도 잘 안 나가고 그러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해가 안 돼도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다 들어봤어요. 다 들은 다음에 다시 한번 듣자는 마인드로 공부를 했는데 오히려 두 번, 세 번 듣는 게 그래도 느릴 것 같지만 오히려 더 빠르게 합격하는 길, 길로 이렇게 준비가 된 것 같습니다. 제가 처음에 주택관리사 공부하면서 느꼈던 거는 온라인 홈페이지가 되게 깔끔하게 잘 돼 있어서 좀 접-, 맨날 맨날 접속하기도 되게 기분이 좋았고, 그리고 공부할 때도 강의실 들어갈 때도 좀 잘 정-, 어, 정리정돈이 잘 되어 있는 기분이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잘 접속하게 되고, 어, 또 예를 들어서 홈페이지 내에서 출석 체크라던가 강의 시간 체크 같은 것들이 좀 공부를 할 때 많이 의욕적으로 좀 공부를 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. 에듀윌 선택하셔서 공부를 하시면은 강사진 교수님들 뿐만 아니로, 아니라 에듀윌에 있는 컨텐츠들이 잘, 많이 잘 되어 있고, 뭐 예를 들어서 질문하기라던가, 어, 홈페이지 구성도 잘 되어 있거든요. 에듀윌 뭐 강사님 따라서 쭉 공부하신다면은 쉽게 합격 금방 하실 겁니다. 에듀윌은 합격이다!